검찰청에서 이 오피스텔이 성매매 장소로 제공이 돼서
음,
어,
3천만 원의 벌금을 내야 된다라는.
저도 유사한 건 있어요.
어,
네. 그때 이제 갭 투자가 한 1억밖에 안 될 때였거든요.
음, 음, 음.
한 10억 조금 넘을 때 전세가 9억 얼마 들어가 있어서 10억 갭이었는데 그때는 집을 안 보고 계약금을 넣는 일이었어요.
음. 그치.
예, 그런 일이 있었는데 이제 제가 보여드리진 않았고 이제 저희 직원이 보여드렸는데 2호인데 3호라고 얘기해 준 거예요.
아, 아, 음, 음.
바깥에서 저기 여기라고 얘기했는데 원래 우리가 거래해야 되는 집은 2호인데 3호를 그분한테 브리핑을 했고 그분은 3호가 트임이 더 좋으니까 됐어 라고 하고 돈을
아, 음,
음, 음,
넣으신 거예요.
음,
네, 그분은 실제 내부는 아예 안 보고 가계약금이 들어갔던 거였고 나중에 계약서 쓰는 날 제가 직접 집을 보여드리러 갔다가 이렇게 뭐 밖에서는 이렇고요 그랬더니 어?
음, 음,
나한테 얘기한 집은 저 집이 아닌데요 이러는 거예요.
그치.
근데 저는 그 가계약금이 들어가는 순간 그 계약금이 잘못 들어갈까 그 브리핑이 잘못됐다는
그럴 수 있지.
음,
사실을 전혀 인지하지 못했던 거죠. 직원이 이제 모시고 가서 그렇게 진행이 됐던 일이어서 그래서 뭐 방법이 없잖아요.
음.
있는 그대로 이제 다 설명을 해드리고 안에 들어가서 보신 상태까지 다 보시고 그 다음 얘기를 하시자
음.
음,
라고 해서 계약서 쓰는 날 내부 다 보여드리고 막 한숨을 몇 번 쉬시더니 뭐 선택이 없죠.
음,
그치.
왜냐면 다른 선택은 뭐 제가 나머지는 다 책임을 지면 되는데 그분 입장에서 이거를 할 건지 말 건지를 선택해야 되는 포인트에 놓여서 요게 옆호실이어서 할 건지 말 건지를 놓고 보면 꼭 그렇게까지 할 건 아니었거든요.
음,
음.
물건은 되게 좋은 거여서 그래서 잘 넘어가긴 했죠. 근데 이 얘기 들으니까 저도 갑자기 그 순간이 확 떠올랐어요.
음. 여기서 우리가 대화 속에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정신 똑바로 차리고 일하라는 얘기네.
네. 그렇죠.
그럼요.
어,
그리고 직원이 어떤 일이 생길 수도 있는 일도 생기기 때문에 그 또한 예, 그 사무실 운영하시는 대표님이 안아야 되는 책임사항에 들어가기 때문에 직원들하고의 관리, 업무 효율도 예,
항상 체크해야지. 그럼요. 예.
음.
잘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이 남아 있는 거죠.
뭐 너무 오래됐지만은 그때 그 PD님한테 감사드리고요.
예.
KBS 좋은 회사예요. <laughs> PD님 최고예요.
어쨌든 곰님도 그렇고 똑수님님도 그렇고 고객분을 그래도 잘 만나서, 왜냐면 그렇지 않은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네. 음. 음.
근데 그런 와중에 그 공인중개사분들이 이 느끼는 심리적 부담이나 이런 것들은 굉장히 커요.
오, 엄청 커요.
그러면 정말로 아, 부동산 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처음부터 끝까지 정신 똑바로 차리고 그렇게 그럼 그렇게 해요.
예. 내 집 팔아도 해결 안 되는 경우 많거든요.
<laughs> 내 집 팔아도 해결 안 돼.
<laughs> 저는 중개사고는 아니었고 우리 지금 얘기하는 중에 한 가지 생각이 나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제가 이제 오피스텔 관리를 하는 호수가 많았었어요.
<laughs> 어,
그래가지고 보통 오피스텔은 소유주분들이 안 나오고 부동산에 위임장을 놓고 그다음에 알아서 이제 계약을 하게끔 요새 중개는 그렇게 하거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제가 관리하던 그 오피스텔 소유주분은 이제 외국에 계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제가 사드리고 그거를 계속 관리를 했었었지. 그래서 이제 임차인을 만났는데 그 임차인이 계약 기간 1년 계약을 해놓고 몇 달 살다가 연락이 왔어요.
음,
연락이 와서 본인이 갑작스럽게 지방으로 발령이 돼서 가게 됐는데 다음 세입자를 좀 구하게 해달라. 그런데 그때가 성수기가 아니었던 거지. 비수기여서 이 오피스텔을 다음 손님을 맞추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었죠.
음,
그랬더니만 조금 기다리다가 그 현재 임차인이 요새 왜 그 피터팬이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직거래를 하는 사이트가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본인은 그렇게 해서라도 빨리 방을 빼야지. 왜냐면 월세가 계속 나가고 또 오피스텔은 관리비가 또 부담이 있으니까.
맞아요. 크죠. 음.
그래서 이제 중간에 저한테 연락이 왔길래 그러면 그런 사이트를 통해서 구하되 제가 관리를 하고 있는 오피스텔이니까 그 손님을 구해서 계약이 진행되면 저한테 오시면 제가 계약서를 써드리겠다. 그렇게 해서 기다렸는데 한 한 달 정도 후에 다시 연락이 왔더라고요.
음,
그래서 하는 말이 저희가 손님을 맞추려고 했는데 못 맞췄다. 그러면서 그냥 제가 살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래서 다행이라고 만기 전에 이렇게 손해를 봐가면서 월세 손해를 특히 또 수수료도 중간에 또 내야 되고 그러면서 나가시게 돼서 안타까웠는데 그렇게 일단은 마무리가 됐으니까 다행이다 했는데 그로부터 한 달 후에
음.
외국에 계신 그 소유주분한테서 카톡이 왔어요.
음,
카톡이 왔는데 아주 걱정스러운 그 문구로 해서 카톡이 왔는데 저한테 그 저기를 하나 보내주셨더라고요. 검찰청에서 날라온 안내문이 한 장이 통지서가 온 거예요.
날라왔어요, 뭐가?
음.
그래서 이제 다른 그러니까 여기 서울의 주소지로 날라온 거였지.
외국까지 날아간 거예요, 그게? 아,
그래서 그 통지서를 확인을 해주시고 어떻게 된 건지 다시 재차 연락을 달라. 통지문을 딱 보니까 검찰청에서 이 오피스텔이 성매매 장소로 제공이 돼서 소유주분이 이거를 현재 세입자분을 퇴실 조치를 안 하면 3천만 원의 벌금을 내야 된다라는, 왜냐면 그 장소에서 성매매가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월세를 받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도 거기로 유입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음, 어, 음,
아, 이거 큰일 났다 생각이 딱 든 거예요. 그래서 현재 세입자한테 연락을 했죠.
음. 음. 그래서,
연락을 했더니 그때서야 그 현재 세입자가 말하기를 너무 안 나가서 직거래를 통해 가지고 사이트로 다시 연락을 했더니 몇 개월만 월세를 더 낼 수 있는 사람을 구했다는 거예요. 근데 저한테 연락을 안 하고 그냥 만기
음,
본인들끼리.
전에 자기가 만기가 되면은 그냥 다 나가면 되니까 보증금을 받아서 저한테 얘기를 안 하고 그냥 그 세입자를 구했던 거지.
음, 음, 음,
단기로 들어왔던 그 사람이 거기서 성매매를 했었던 거예요.
단기로, 단기 전대죠, 한마디로.
그렇죠.
네, 예.
전대죠. 근데 그 전대는 어쨌든 집주인의 동의를 구하지 않고 한 거는 임차인이 책임을 져야 되는 부분이니까.
불법이니까, 음,
그래서 그 순간 어쨌든 제 잘못이거나 소유주 잘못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제가 관리하던 오피스텔이었으니까 그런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이걸 빨리 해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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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겁했겠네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명도 잘 시키셨어요?
네. 그래서 일단은 그 세입자분 보고 오시라고 했더니 본인이 다음날 경찰서 출두를 해서 자기도 조사를 받아야 되는 상황이다.
네.
그래서 조사를 받고 사무실에 오라고 해서 제가 일단은 확인서를 썼어요.
음, 음,
며칠까지 퇴실을 하겠다는 확인서를 쓰고 거기에서 문제가 생기는 것들은 일단은 세입자가 다
음,
책임지겠다.
음,
책임지겠다. 그렇게 해서 확인서를 찍어서 도장을 다 찍고 그걸 찍은 거를 또 카톡을 소유주분한테 보내드려서 안심을 시켜드렸죠.
음,
그래서 퇴실까지 제가 다 봐드리고 그렇게 했었던 기억이 나는데 일단은 그 일선에서 중개를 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 특히 오피스텔 쪽에 계시는 분들은 임차 계약을 할 때 특약사항을 하나 더 넣으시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음,
왜냐면 이게 주거용 외에 다른 목적으로 불법이나 이런 것들로 사용을 하면 임차인이 부담을 해야 된다, 책임을 져야 된다 이런 문구를 써서 임대인분들께서 그런 걱정이 없게끔 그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너무 요새는 그런 것들 비일비재하기 때문에 사실은 얼굴을 보면서 그 사람이 그럴 거란 누가 생각을 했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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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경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대를 줘서 얼굴도 안 보고 본인들끼리 그런 일이 있었던 거기 때문에 쉽게 넘어갔었던 부분이지, 만약에 이게 명도가 힘들었던 상황이었다면 정말로 힘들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제이님 그러니까 그 특약을 어떻게 넣으면 좋겠어요?
네.
그 임차인의 위법한 행위에 대한 특약을 명도를 시키려면.
그래서 뭐 당사자한테 여쭤보셔야죠.
아, 그래요?
경험자한테.
그래서 그렇게 그 후로는 그렇게 특약사항을 넣어요.
네.
거기까진 모르나?
막 얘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laughs>
<laughs>
예, 이제 저희가 단편적으로 이런 얘기를 하지만 그 외에도 많은 것들이 있잖아요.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은 나중에 또 추가로 또 저희들이 시간을 가지면서 또 다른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
음, 음,
이상한 임차인도 많이
아, 나 이렇게 질문에 대답 못하니까
그렇지요.
만나죠.
재밌네. 제이 대답 못했어 오늘.
제일 어려운 게 그럴 때 이상한 임차인 만날 때.
그렇지. 예.
음.
더군다나 이제 책임감을 가지고 관리를 해야 되는 데거나 이런 경우에는 뭐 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오드리님은 뭐 주변에서도 그런 얘기 듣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내가 꼭 경험하지 않았지만 주변에 다른 부동산이나 다른 분들이 아, 이런 일이 있어서 내가 힘들었다라든가 이런 얘기도 있었을 것 같은데 그런 얘기는 따로.
그런 게 이제 아까 그 위반, 네, 제가 준비했던 건데, 이제 빌라를 매매를 추진을 하셨는데 계약을 다 성사를 다 시켰어요.
음. 아, 그렇지. 네네. 음.
근데 계약을 쓰는 그 시점에 뭐 건축물 대장이라던가 이런 서류를 다 보시고 하잖아요. 거기에는 위법 사항이 없었어요.
음.
그렇게 해서 매매를 진행을 했는데 이 매매를 하시고도 몇 년 뒤에 갑자기 이 건물이 위반 건축물이 된 거예요.
네.
예.
음.
음,
근데 사시고 나서 정말 몇 년 뒤에 <laughs> 딱 위반이 나오니까 그거에 대해서 그분이 사시면서 이제 부동산에 오셔서 이게
음,
음.
어떻게 된 거냐?
음,
이게 왜 나한테 매매를 할 때 왜 이런 걸 설명해 주지 않았느냐?
음.
음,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그분의 또 입장에서는 우리가 그때 팔 때는 그게 아니었다. 이게 해당 사항이 되지
음.
음, 음,
않았다. 나중에 중간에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게 위반 사항으로 포함이 된 거다. 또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결국에는 잘 합의점이 안 찾아져서 아직도 진행 중이신 걸로,
음, 음,
아, 그래요.
예, 소송 진행 중이신 걸로 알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케이스마다 달라서 그거는 네.
그렇죠.
왜냐면은 원래 처음 거래할 때도 위반 건축물이었는데 건축물 대장에 명시가 안 됐을 수도 있거든요.
음,
예.
음,
실시간으로 늘 되는 거는 아니니까 그거는 케이스마다 달라서 저희가 사례를 놓지 않고는 뭐라고 말할 수 없는 내용인 것 같아요.
그렇죠.
음,
일단은 그 부분도 디테일하게 들어가면요,
네.
네.
그러니까.
그거.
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왜 안 되냐면 위반 건축물일 것이다 라고 짐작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음, 음,
대부분 증축이나
음,
음,
무단 용도 변경이 대표적인 사례거든요.
음,
음.
준공을 받았다라고 얘기하면 일단 합법적인 건축물인데, 본인 많이들 알잖아요. 갑자기 준공 받아놓고 칸막이를 다시 친다든지 방을
그렇죠. 네, 네.
그렇지.
쪼갠다든지, 사실 우린 다 알잖아요. 그거 불법이라는 거.
음.
음,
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제 얘기는 아니고 그 높이 계신 그 큰 모자 쓰시고 그 큰 도포 입으신 분들 말은 중개사가 찾아서 설명해야 한다라고.
음,
근데 한편으로 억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일단 아까 곰님 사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우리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이다 보니까 잠깐 잠깐 실수할 수 있거든, 실수.
그래도 책임은 있죠.
음,
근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중개사가 실수를 할 수 있고 실수한 부분들에 대해서는 뭐 어떻게 한다라는 안전장치가 있어줬으면 참 좋겠는데 우리 온몸으로 다 받아내야
음, 음,
그치.
한다는 거.
음.
네, 이게 참 억울한 부분이긴 해요.
음,
네.
너무 전문가로 보는 것 같아요.
뭘요?
우리를 너무 전문가.
아, 그렇죠. 네. 네.
너무 전문가 수준으로 보니까 그런 일이 생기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너무 전문가로.
근데 또 저희가 해야 되는 그 실수라는 부분 때문에 고객들한테 재산이 왔다 갔다 하는 부분이 있으니까
그쵸. 음.
그거 감안하고 지금 중개하고 계시잖아요. 손님들은 그거를 당연히 책임져 주기를 바라시고
음,
그래서,
그거는 현행 법규 안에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으니 열심히 해야죠.
독수.
눈 크게 뜨고.
음,
일단 사실은 건축물 대장, 계약서 쓰기 전에 건축물 대장 내용을 확인하도록 되어 있고,
네.
음,
음,
계약하기 전에 일단 임정활동을 통해서 현재 상태가 어떻게 되는지 봐 있고, 건축물에 대한 상태하고 현재 상태의 차이점이 있으면 일단 한번 의심하고 봐야 되는 게 사실이라는 거죠.
그쵸.
일단 그렇게 진행을 해달라라고 주문하고 있는 내용이 그런 내용인 것 같아요.
어.